안녕하세요. 오쌤입니다. 한국인은 쓰지 않는 중국어 특유의 발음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F 발음입니다. F는 윗니가 아랫입술을 스치면서 내는 소리죠. 여기에서 팁을 드리자면 소리를 내기 전에 먼저 바람을 파 하고 불어주세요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윗니로 아랫입술을 스치는 겁니다. 자, 파, 파, 파 이렇게 하면 공기의 흐름이 조금씩 느껴지실 거예요. 바로 예문 비교해 볼게요. 달리기 하다와 방법을 비교해 볼까요? 우리말 표기로는 둘 다 파가 있지만 빰파의 파는 F 발음입니다. 어떻게 다른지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. 跑步,跑步,跑步,办法,办法,办法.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? 앞으로 중국어를 우리말로 표기할 때 F 발음은 알파벳 F를 붙여 표기하겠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이어서 R 발음입니다. 이번에는 바람을 러 하고 불어주세요. 그 상태에서 혀끝을 살짝 들어줍니다. 그리고 유지. 러, 러, 러. 다 되셨네요. 자, 예문 보실게요. 콜라와 핫도그를 중국어로 말할 때 모두 러가 들어가지만 핫도그의 러는 R 발음입니다. 어떻게 다른지 잘 들어보세요. 可乐,可乐,可乐,热狗,热狗,热狗. 어떠세요? 구분이 되시나요? 역시나 우리말로 표기할 때 R 발음은 알파벳 R을 붙여 표기하겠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권설음인데요. 권설음은 한자 그대로 보면 말아올린 혀 소리입니다. 하지만 그 기본 원리가 앞서 했던 R 발음과 매우 유사하지요. 한마디로 혀끝을 살짝 들어 올린 채 유지하는 소리입니다. 표기는 요 화살표 모양으로 하겠습니다.
예문을 보시면 사전과 지각하다가 있는데 지각하다의 츠는 권설음입니다. 바로 비교해 볼까요? 词典,词典,词典. 迟到,迟到,迟到. 어떠세요? 중국어 특유의 소리들이 구분되시나요? 우리말로 웬만한 소리는 다 표기가 되지만 요 F, R 권설음은 한글로 표기가 어려워서 알파벳과 화살표로 따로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더 많은 중국어 재미있게 배워볼까요? 화이팅!